사실 이 삼각함수의 정의와 성질이라는 이 단원의 문제들은 수능에 그렇게까지 잘 출제되지는 않아요. 삼각함수 그래프나 사인, 코사인 법칙 문제들이 훨씬 많이 나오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초적인 내용들은 다 알고 계셔야 될 겁니다. 그리고 대부분 혹시 나오더라도 4점짜리보다는 3점짜리 좀 쉬운 문제로 나오는 편이거든요. 보면은 이제 쭉 이거를 지금 한 문제 한 문제 뜯어서 보는 게 아니라 쭉 보는 친구들이면 그런 걸 느낄 수 있을까? 넓이 구하는 게 되게 많네. 그쵸? 공식을 외워야 되니까 2분의 1 r제곱 세타, 2분의 1 RL 이 넓이 구하는 공식이고 L은 R세타 이런 공식들 외우고 계셔야 돼요. 자, 어쨌든 저 S1과 S2 넓이를 물어봤고 S2는 생각보다 넓이 구하는 게 간단해요. 이게 지금 누가 봐도 반지름이 다 3짜리 원이기 때문에 마름모고, 그러면 마름모는 부채꼴이기도 하니까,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기도 하기 때문에 넓이는 그냥 3 곱하기 3 곱하기 사인 6분의 5파이를 하셔도 됩니다. 사인 6분의 5파이는 사인 6분의 파이랑 값이 같기 때문에 2분의 1이고요. 따라서 2분의 9가 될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건 이 문제에 보면 부채꼴의 넓이에서 저런 마름모의 넓이를 뺐는데 2분의 9가 없다라는 거죠. 답이 다 무슨 무슨 파이잖아. 그게 아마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. 자, 그럼 S1의 넓이를 지금부터 구해볼게요. S1의 넓이는 굳이 따지면 요만큼에서 요만큼을 뺀 겁니다. 근데 또 저만큼이라는 게 상당히 복잡한 원리죠. 여기 넓이를 지금부터 편의상 A라고 할게요. 자, 저 A라는 넓이는 어떻게 구해지냐면 요 부채꼴 보이시죠? 요 부채꼴의 넓이를 B라고 할게요. 저 A라는 넓이는 B에서 S2를 뺀 겁니다. 자, 다시 요 부채꼴의 넓이에서 아까 전에 있었던 이 마름모의 넓이를 뺀 거예요. 그죠? 자, 그리고 이 큰 거 있죠? 이거 큰 거. 이 큰 거를 C라고 할게요. S1의 넓이는 C에서 A를 뺀 겁니다. 고로 S1의 넓이는 C에서 B 빼기 S2를 뺀 거고요.
그러면 S1은 C 빼기 B 더하기 S2고요. 문제에서 물어본 건 S1 빼기 S2니까 S2를 넘기게 되면 S1에서 S2를 뺀 건 결국 C 빼기 B예요. 아까 전에 괜히 S2를 구했다라는 생각이 들죠. 그럼 C에서 B를 뺄 거예요. C는 아까도 얘기했듯이, 자, 이제 그럼 다시 돌아올게요. C는 요 반지름은 3에 요만큼의 각도 6분의 5, 2파이, 360도에서 6분의 5파이를 뺀 친구니까 6분의 7파이에 해당하는 부채꼴의 넓이고요. 그럼 2분의 1 r제곱 6분의 7파이라는 넓이에서 이게 C예요. C. 그리고 B 부분은 6분의 5파이를 뺀 거죠. 2분의 1 r제곱 6분의 5파이. 어차피 여기까지는 똑같은 거니까 얘네 둘을 빼면은 3분의 파이. 3분의 파이고 거기에 2분의 9를 곱한 게 되겠죠. 2분의 3파이라는 답이 나와요. 그러니까 아까부터 이걸 쭉 보고 있는 친구들은 알 텐데 솔직히 아직까지는 S는 2분의 1 R제곱 세타 2분의 1 RL L은 R세타다라는 걸 이용해서 뭐 이렇게 도형의 넓이 같은 걸 구하고 있는데 중학교 수학 경시대회 문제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넓이를 구했어요. 자, 괜찮으시죠? 자, 다음 문제도 풀어볼게요.